So where are we going now? Taj Mahal?
한밤중에 드라이브 데이트를 즐기던 한 남녀 커플. 그런데 남자는 갑자기 차의 속도를 위협적으로 높이기 시작합니다.
Okay, you need to slow down.
I thought you liked fast cars.
I never told you that. For God's sake, stop!
알 수 없는 소리를 중얼거리듯 읊조리는 남자. 그렇게 한참이나 아테네 시내를 질주해가던 남자는
It's not far now.
자신이 목적했던 장소에 도착하고 나서야 드디어 차를 세웁니다.
What's going on? Some sort of white slave trafficking.
The good news is I've lied to you as little as possible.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말을 남기고는 자리를 떠버리는 남자. 그리고 마치 각자의 역할이 미리 정해져 있기라도 하듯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나타나 여자를 맞이해주기 시작합니다.
What? What's going on?
It's okay. It's all right.
Welcome, Charlie. I am the producer, writer, and director of our little show. And I would like to talk to you about your part.
도저히 의미를 알 수 없는 말만 계속 내뱉고 있는 이 사람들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들은 무슨 목적으로 그녀를 이곳으로 납치해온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박찬욱 감독이 처음으로 드라마 연출에 도전한, 그러나 바로 그 첫 도전에서부터 국내외 모두에서 압도적인 호평을 이끌어내고 있는 작품 리틀 드러머 걸에 대한 대략적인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때문에 이 영상에는 일, 이 화의 줄거리에 대한 설명이 다소 포함되어 있으나 적어도 이번만큼은 스포일러에 대한 걱정을 가볍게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품에서 특히나 일, 이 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Details, Aaron.
줄거리가 아닌 디테일이기 때문이죠. 사실 각 인물들의 의도와 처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일, 이 화에 등장하는 대화 내용 대부분이 거대한 수수께끼처럼만 느껴지게 될 겁니다.
We...
It's fiction nonsense. Infiltration?
Let us be surgeons this time, not butchers.
You are a dreamer, Marty. Always were.
I am an artist.
왜냐하면 삼 화부터 본격적으로 전개될 그들의 비밀 작전을 위해 일, 이 화는 그들이 정확히 무엇을 꾸미고 있으며 그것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 나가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시간에 가깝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 이 화에서 걱정하셔야 할 것은 스포일러가 아닙니다. 오히려 등장인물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녹아들어 있는 의미와 디테일을 파악하지 못하고 놓쳐버리는 것을 더 걱정하셔야 하죠. 그렇다면 이 작품에서는 도대체 어떤 디테일이 중요한 걸까요? 일단 이 작품의 배경을 간략하게라도 아셔야 합니다. 아랍인들의 국가 팔레스타인과 유대인들의 국가 이스라엘은 중동 지역의 가나안이라는 땅을 두고 오랫동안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Must have been a kid when it happened. Still a kid.
일 차 세계대전 도중 영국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양쪽 모두에게 가나안의 소유권을 인정해주는 이중조약을 맺어버린 탓에 그들은 하나의 땅을 두고 서로가 그 땅의 진짜 주인이라고 주장하는 모순된 상황에 빠지게 되었죠.
Best girl.
작품은 그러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사이의 첩보전쟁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학자의 집에 벌어진 어떤 폭탄 테러 사건. 이스라엘 정보국의 요원 마틴은 이 사건을 조사하다가 자신이 오랫동안 쫓아온 팔레스타인 비밀 조직이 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This is our chance now. We get to Salim, his baby brother.
No, we take him out.
이 사건의 주도자는 살림이라는 팔레스타인 사람이었으며
Have your actions stopped Khalil before? Hmm?
동시에 그는 마티가 오랫동안 잡고자 했던 팔레스타인 비밀 조직의 지도자 칼릴의 동생이기도 하다는 것을 말이죠. 오랜 기간 동안 역사적 앙숙이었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마티는 이 지긋지긋한 싸움을 끝내기 위해 살림을 이용하여 칼릴까지 한 번에 잡아낼 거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 자신의 표현처럼 마치 수술에 가까운 아주 섬세한 작전을 말이죠. 그의 작전은 이랬습니다. 언제나 여자친구를 폭탄의 배달책으로 이용하는 살림의 수법을 역으로 이용하여 자신이 섭외한 배우를 살림의 여자친구로 위장시킨 다음 그들의 비밀 조직 안으로 아주 깊숙이 침투시키는 것이었죠.
I am the producer, writer, and director of our little show. And I would like to talk to you about your part.
앞서 보여드렸던 영문을 알 수 없는 그의 이 대사는 바로 그런 의미였습니다.
That you have talent to waste, and you believe it is being wasted.
그리고 그의 팀으로 납치되듯 끌려왔던 이 여자 찰리는 그들의 작전에 절실하게 필요한 아주 특별한 능력을 지닌 연극 배우였죠.
The other night I was in the pub with him and I saw these pissed old farts in the corner hassling this lady.
I started a fight. I started a fight and it was for a good cause. It was.
찰리는 비록 무명의 배우였지만 그녀에겐 자신이 겪어보지도 않은 가상의 일들을 즉각적으로 상상해서 마치 진짜처럼 꾸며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Is that what it was like when Daddy was stealing money?
Don't now. Excuse me.
What was his job description, eh? Thief?
How dare you?
심지어는 그녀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과 남자친구까지 그녀가 가짜로 지어낸 아픈 가족사를 철석같이 믿어버릴 정도로 그녀의 연기에는 의심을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릴 정도의 완벽한 디테일들이 녹아들어 있었죠. 물론 관점에 따라 누군가는 그녀의 삶 전체가 가증스러운 거짓말로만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살림의 여자친구 역에 완벽히 이입해서 그들의 조직원 모두를 속일 수 있는 그런 배우를 찾고 있는 마티의 팀에겐 찰리야말로 가장 완벽한 캐스팅일 수밖에 없었죠.
Put in its simplest form, we wish to offer you the part.
What's the character?
A terrorist.
이제 그들은 찰리를 팔레스타인의 테러리스트로 만들 것입니다. 찰리는 살림과 사랑에 빠져 그를 위해 테러까지 저지르다가 결국 칼릴의 비밀 조직원으로까지 거듭나게 되는 살림의 헌신적인 연인 역할에 자신을 내던져야만 했죠. 찰리는 자신의 배역에 완벽히 이입하기 위해 살림과의 가짜 러브스토리가 자신에게 정말로 일어난 일인 것처럼 상상하기 시작합니다. 거짓으로 지어낸 인생 역경을 그녀 자신조차 진짜라고 믿으며 살아왔던 것처럼 말이죠.
We know your father never went to prison, Charlie. One that feels more like you than the ordinary suburban reality. And we love you for it, because we are just the same.
작품의 일, 이 화를 가득 채우고 있는 이런 간접적인 대사들은 그런 전후 상황을 모두 알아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일러에 대한 걱정보다는 우리는 이 은유적인 대사들이 풍기고 있는 그 디테일들을 제대로 캐치해내는 것에 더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It's Russian Semtex, divided into bricks, hidden in the interior panel,
Gadi! What are you going to use it for?
to kill Jews throughout Europe. I ask you to do this, Charlie. For me. This is your debut
일, 이 화를 통해 겹겹이 쌓아올린 디테일들은 찰리의 본격적인 현실 극장 데뷔가 이루어지는 삼 화부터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in the theater of the real.
그리고 완벽한 작전을 위해 수없이 쌓아올렸던 디테일들은 오히려 그들 자신조차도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방향으로 그들의 작전을 끌고 가버리게 되죠. 박찬욱 감독의 첫 드라마 리틀 드러머 걸은 오직 왓챠플레이에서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주말 시간을 모두 비워놓고 이 드라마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작품을 감상하는 걸 중단하는 일은 분명 쉽지 않을 테니 말이죠.